안녕하십니까. 어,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 <laughs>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어우, 출근 중입니다. 아, 오늘 늦잠 잤습니다. <laughs> 그래서 평소보다 한 이십 분 정도 늦게 출근하는 것 같고, 뭐 사실 출근을 좀 일찍 하는 편이라 지금 가도 뭐 지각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평소보다 좀 늦게 가니까 좀 민망하네요. 그동안 영상을 좀 안 올려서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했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영상을 안 올렸던 건 아니고, 제가 이제 두산인프라코어 딱 주주총회까지 갔다 온 이후에 사실 뭐 두산인프라코어 주식의 주가도 좀 많이 안정이 돼 있었고, 아우 죄송해요. 아우 햇살이 너무 제가 생각했던 제 유튜브의 본질과 <laughs> 현재 제가 너무 그 한쪽 테마에만 포커싱이 맞춰져 있어가지고 어, 다시 한번 좀 돌아봐야 되는 시기가 필요한 것 같아서 좀 일부러 좀 영상을 안 올렸고요. 어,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하여튼 기다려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두산인프라코어에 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두산인프라코어에 대한 전망이나 이런 게 궁금하셨던 분들은 지금 영상 끄셔도 무방합니다. 어, 햇빛 장난 아니네요. <clears throat> 사실 뭐 두산인프라코어 지금 걱정하실 거 없잖아요. 이제 뭐 즐기시면 되는데 뭐 그래도 걱정이 되시면은 뭐 다른 유튜버들이 열심히 요즘 영, 영상 올리고 있어요. 요즘 어떻게 보면은 유가증권 시장의 스타 중에 하나가 되고 있잖아요, 두산인프라코어가. 그래서 정보들 많이 얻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말 중에서 좀 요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영상 켰습니다. 아, 제 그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그 변화를 꿈꾸지 말고 좀 어떤 작은 변화라도 좀 줄 수 있도록 능동적으로 움직이라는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꾸 사실 제가 뭐 절대자가 <laughs> 되는 것 마냥, 근데 그런 건 절대 아니고, 다만 저도 아직은 나이도 그렇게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 경험을 뭐 특별하게 경험한 게 많지도 않지만 그래도 제가 느꼈던 것들을 좀 편하게 이야기하고, 뭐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인생을 멋있게 살았던 선배님들이 피드백 주실 수도 있고, 저, 저보다 아직은 더 인생을 살아야 될 젊은 친구들이 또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으면 좋으니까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주변의 지인분들 중에서, 그리고 회사에 다니는 뭐 직장 동료나 이제 선후배 중에서 다양한 사람들로부터 좀 현재 자신의 환경에 대해서 좀 아쉬워하고 불평불만하는 소리는 되게 빈번하게 들리는 이야기들이에요. 뭐 되게 일상적이죠. 보통 점심 먹을 때 뭐, 뭐 옆, 옆에 누가, 옆 부서에 누가 아파트를 샀는데 그게 몇 억이 올랐고, 누가 막 테슬라를 샀는데 그게 뭐 장난 아니게 올랐고, 누구는 코인에서 이십억 벌어가지고 회사를 때려치고 나갔고, 뭐 그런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 막 박탈감 느끼고 막 그러잖아요. 아씨, 난 뭐하고 살았나. 그리고 뭐 누군가는 뭐 자기 개발해가지고 뭘 또 하고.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는 사실은 부러운 이야기들 투성입니다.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사실 우리보다 부족한 사람들 이야기를 사실 귀담아 들으려고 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냥 밑에 깔아놓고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들을 가진 사람들을 동경하고 질투하고 시기합니다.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고 내가 그럼 무엇을 바꿔야 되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극소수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포함할 수도 있지만은 저는 요즘에는 조금 제 인생이 다시 부스트를 걸고 있고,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딱 한 문장으로 좀 쉽게 표현하고 싶은데, 그 로또를 사지 않고 로또가 당첨되길 바란, 바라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보고 있으면 안타깝죠. 진짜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 게 그 인간 본연에 대한 경멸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사람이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는 거에 대한 어떤 연민일 수도 있는데, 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 없으시겠지만은 뭐라도 좀 하시면서 좀 뭔가 비판을 하시고 막 사회 비판하고 정치 비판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그렇죠. 보통 회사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보통 평일은 온전히 회사 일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죠. 뭐 어지간히 work and life balance가 갖춰진 회사에서도 다섯 시 반이나 여섯 시에 퇴근한 이후에 무언가 자기 개발을 하기에는 좀 솔직히 말해서 빡셉니다. 체력이 좀 남아나지 않죠. 물론 억지로 뭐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막 몰입이 되거나 집중이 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주말엔 뭐 하냐? 뭐 평일에 열심히 일했으니까 금요일 날에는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과 가볍게 뭐 이렇게 즐겼을 거고요. 뭐 토요일 날 늦잠 자서 일어나겠죠. 왜냐면 주말이니까 좀 편하게 쉴 수 있잖아요. 평소에 못 잤던 잠을. 왜냐면 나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아침에 늦게 일어나야 되는데 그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회사에 종속돼서 나의 루틴을 방해, 방해당한 거예요. 그래서 좀 온전히 즐기고 오후에 일어나서 점심 먹고 좀 뭐 좀 뭐 좀 하다가 친구 만나러 가거나 뭐 가족이랑 뭐 하거나 가고, 일요일 날 뭐 그냥 흐지부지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한 주, 한 달, 일 년을 보내요.
물론 그 안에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죠. 회사에서도 뭐 인정받고 싶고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뭐 또 다른 일도 하고 주말에도 뭔가를 하겠죠. 근데 그거에 어떤 진정성이나 몰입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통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게 되고 보통 그렇게 하면은 좋던 싫던 그 아이들에게 우리의 삶을 온전히 집중할 수밖에 없잖아요. 나보다는 내 아이의 삶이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그러면 내 삶의 주인공이 어떻게 보면은 좀 어떻게 보면 아이들로 포커싱이 맞춰지게 되고 나한테 많이 신경을 못 쓰게 되죠. 그리고 회사에서도 열심히 노력하지만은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회사에서 바로바로 주진 않습니다. 왜냐면 회사는 정해진 시스템이 있고 내가 무슨 일을 잘했다고 갑자기 뭐 돈을 더 준다거나 내 직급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많은 것들과 함께 보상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그 리워드가 사실은 조금은 좀 늦습니다. 그리고 회사는 어차피 한계가 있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은 영업을 하는 사람인데 엄청난 수주를 따냈어요. 막 그래서 회사에 백억 원의 이익을 안겼다고 해서 나한테 십억 줄 거 아니잖아요. 예, 그냥 고과나 좀 더 받고 <laughs> 예, 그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차피 제 말이 절대자의 어떤 이야기는 아니지만은 자기 개발을 하고 인생을 변화시키려고 하신다면은 그 포커싱이 적어도 직장 생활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얘기가 되게 논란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회사가 우리의 미래와 남은 여생을 온전히 책임져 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아유 시끄럽겠네요. 죄송합니다. 환기 때문에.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실제로 내가 육십 세까지 근무를 하고 만약 육십 세에 은퇴를 하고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은 뭐 더 재테크를 잘해서 잘 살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이들을 대학교까지 보내고 뭐 결혼시키면 좋겠지만은 남은 것은 뭐 퇴직연금 조금이랑 그동안 융자 껴서 열심히 융자 상환한 아파트 한 채? 그리고 와이프, 배우자, 나 육십 세 이제 백 세까지 사십 세 살아야 되는데 회사 일만 너무 몰입해가지고 그 뒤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고, 그렇다고 뭔가 창업을 하자니 다 망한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편의점은 안 될 것 같고, 카페는 좀 그렇고 너무 많고, 고깃집은 좀 그렇고, 치킨집? 그러니까 너무너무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막 인생을 방만하게 살고 막 대충대충 사신 분들은 아닌데, 어, 무언가를 준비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은퇴를 하시게 되면은, 어, 많이 제 선배님들 중에서도 그런 부분을 많이 봤고, 저조차도 제가 아, 회사에서 내가 정말 올인을 해서 심지어 주말 시간까지 올인을 해서 노력을 한다면은 회사가 나한테 어떤 부분을 줄 수 있을까? 끽해봤자 높은 월급, 조금 높은이라는 표현도 웃기지만 좀 남들보다 좀 더 받는 월급과 임원이 될 수 있는 기회인데, 이 임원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임원이 된다는 게 기쁨이 아니라 슬픔이 되는 겁니다. 이 년짜리 계약직이 되는 거예요. 내가 괄목할 만한 퍼포먼스를 만들어내지 않으면은 임원에서 바로 그냥 도태되고, 심지어 그 임원조차도 그 조직 안에서 정말 특수하고 대단한 사람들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정말 엄청난 게 낮은 확률에 올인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자기가 나중에 은퇴 후에도 할 수 있는 자기만의 스킬이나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발현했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을 좀 열심히 평소에 연마를 하시는 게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좀 변화를 꿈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 없이 그냥 나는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어, 뭐 국가가 나를 보상해 줄 거야, 회사가 나를 보상해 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은 너무 치기 어리고 어린 생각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그런 부분을 경계하고, 너무 안주하거나 그냥 루틴한 일들을 계속하는 거에서 만족을 느끼는 것도 사실은 좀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리의 삶의 존엄성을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금전적인, 금전적인 어떤 안정이 보장이 돼야 되고, 그 금전적인 안정은 직장 생활에 올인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테크도 하고 주식도 하고 뭐 코인도 하고 부동산도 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렵죠. 네. 물론 다 잘하면 좋은데 어차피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한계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다 잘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너무 말도 안 되는 꿈 같은 이야기라는 건 아실 거고, 무언가 하나에 집중해야 한다고 하면은 그 컨셉을 좀 빨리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그냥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성공했는지 잘했는지를 좀 벤치마킹 하셔가지고 그 사람들과 비슷하게 하시던지, 아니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꾸준히 할 수 있는 걸 하나 잡아가지고 뭐 영어를 배우셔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유튜브를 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유튜브로 수익 창출을 당장에 할 생각은 없지만은 이 유튜브가, 유튜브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진입 장벽도 낮고 막 처음부터 엄청난 퀄리티의 작품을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저처럼 그냥 툭툭 던지면서 하시다 보면은 제 이야기에 공감해 주시는 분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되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나른하셨던 삶에 엄청 큰 자극이 하나 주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무엇을 하셔도 좋으니까 현재의 내 일상적인 루틴에서 벗어나는 괄목할 만한 뭔가 성과를 이루고 싶으시다면은 하세요. 무엇이든지. 하지 말고 하지 않고 기대만 하시면은 그 삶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로또도 안 샀는데 로또 번호 보면서 로또 당첨된 사람들 막 일 등 된 사람들 보면서 부러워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로또가 예전만큼의 어떤, 어떤 그런 뭐랄까 그 그런 게 없지만 요즘엔 가격이 많이 싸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 뭐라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틀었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뭐 늦게 오니까 좀 더 막히네요. 여덟 시 삼십 분. 뭐 이제 한 십 분 있으면 도착할 것 같고. 여튼 영상을 자주 못 올려드려 죄송하고 그래도 댓글 다시는 것마다 피드백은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보통 두산인프라코어에 대한 질문들이 많으신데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최대한 질문 답변 드리려고 하고 모르는 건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정말 모르는 걸 제가 어설프게 아는 척으로 해가지고 그분에게 금전적인 손해를 끼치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기 때문에 예. 여튼 앞으로도 좀 많은 관심과 사랑 <laughs> 부탁드리고 저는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안 합니다. 저는 그런 거 진짜 막 아, 손발 오그라들어서. 여튼 출근 잘하고 이번 주도 파이팅 하십시오. 안녕. 아니, 아니, 뭐, 이, 안녕. 어.